안녕하세요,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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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동사 6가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이 6가지 동사 마스터하시면 영어를 할 때 사골처럼 아주 잘 우려먹어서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 이 6가지 동사 제가 일단 먼저 한눈에 보고 갈게요. 자, 첫 번째 우리 요거 아세요? 어떻게 읽을까요? 오! Want. 다시 한번 want. 좋습니다. 무슨 뜻이죠? 원하다. 그쵸? I want. 들어보셨죠? 원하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어떻게 읽어요? 그렇죠. Like. 자, like 무슨 뜻이죠? 좋아하다. 좋습니다. Like. 다시 한번 좋아하다. 자, 그 다음에 요 동사 아세요? 읽을 수 있죠? 그쵸? Make. 다시 한번 make. 잘 읽으셨어요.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딱 봐도 너무 중요하지 않나요? 딱 봐도 영어에서 진짜 많이 쓸 것 같이 생겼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동사들이 있냐? 자, 오, 요거야말로 아주 뜻이 아주 무궁무진하죠. 자, 어떻게 될까요? 그쵸? Have. 다시 한번 have. V, v, have. 그죠? Have. 자, 뭐 가지다, 먹다, 또 다른 뜻들이 있는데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동사 look 하면요. 여기서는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 뭐뭐처럼 보이다. 어우, 야, 너 좀 멋져 보이는데. 어우, 너 좀 귀여워 보이는데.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힌트, 힌트. 뭘까요? 뭐뭐처럼 들리다. Sound. 그죠? Sound. 뭐뭐처럼 들리다. 자, 우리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요. 뒤에서 같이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요걸로 여러분들 말하면 회화가 되거든요. 쓰면 쓰기가 되거든요. 문법도 배우는 거거든요. 자, 우리 같이 먼저 읽을게요. 하나씩 천천히. Want, like, make, have, look, sound. 잘 읽으셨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하나씩 천천히 볼게요. 첫 번째, want. 원하다. 자, 그런데 자, 이거 갖고 여러분 문장으로 바꿔드릴게요. 자, 나는 원하다 그래요. 나는 원해. 뭘 원해? 궁금하죠? 이렇게 쓰면 돼요. I want 무엇 이렇게 가면 됩니다. I want 무엇. 그죠? 여러분들 꼭 따라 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나는 돈을 원한다. 나 여러분 마음 읽었죠? 여러분 이렇게 말하려고 했잖아. 그죠? <laughs> 자, 그러면 문장 만들 테니까 잘 보세요. 나는 I. 자, 돈이 아니라 원하다가 먼저 나와야 되죠? 영어에서는 I want. 자, 무엇?
무엇이 뭔데? 그렇죠. 돈이잖아. 그러면 I want money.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 아주 중요한 문장 배웠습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문장 배웠어요. 그렇지 않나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I want money. I want money. 그죠? 자, 우리 생일 선물로 뭐 받기 원해? I want money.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무엇을 원할 때도 있는데, 자, 뭐뭐 하는 것을 원할 때도 있어. 그죠? 제가 저를 좀 줄여볼게요. 자, 뭐뭐 하는 것을 원할 때도 있어. 그죠? 예를 들면 나 수영하는 거 원해. 나는 피자 먹기를 원해. 나는 거기 가기를 원해. 우리 이렇게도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럴 때는요. 어떻게 쓰냐면 I want 하고 to 하고 동사를 써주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제가 문장을 만들면서 보여드릴게요. 나는 돈을 벌기를 원한다. 자, 이번에 아까는 돈을 원한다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은 돈을 벌기를 원한다고요. 그죠? 돈을 버는 것. 자, 요럴 때 어떻게 쓰냐면, 자, I 똑같죠? 원하다. Want. I want 까지 왔죠? 자, 그 다음에 자, 버는 것을 원하는 거니까. 그죠? 자, to 하고 그 다음에 돈을 벌다 뭐죠? 그렇죠. Make money라고 합니다. I want to make money. 그죠? 돈을 만들어내다 라는 걸 돈을 벌다 라고 영어에선 좀 더 이렇게 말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I want to make money 하면 나는 돈을 벌길 원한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그죠? 아, 우리 읽어봐야죠. 그죠? <laughs> 자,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여기 보시고 자, 같이 읽겠습니다. I want to make money. I want to make money. 그렇죠. 난 돈을 버는 것을 원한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두 번째 가겠습니다. 자주 쓰는 동사. 두 번째 뭘까요? 자, 같이 읽을게요. Like. 다시 한번 like. 자, 그럼 좋아하다니까 문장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I like 무엇? 그죠? I like what? 무엇이 오겠죠? 나는 돈을 좋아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주 중요한 문장 배워가십니다. 그죠? <laughs> 자, 나는 돈을 좋아한다. 어떻게 만들까요? 어떻게 만들어요? 그죠? 나는이니까. I 좋아한다. Like. 좋아요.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이 뭐야? 그렇죠. Money. 이렇게 오면 되겠죠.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 like money. I like money. 그렇죠. 자, 돈을 좋아하면 돈도 여러분을 좋아한대요. 우리 이 말을 믿고 돈을 좋아하기로 해봐요. 그죠? <laughs> 자, I like money. 좋습니다. 자, 돈을 좋아한다. 아주 중요한 문장 배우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좋아하다. 마찬가지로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할 때도 있어. 자, 나는, 그죠? 벌었으면 써야지. 그죠? 자, 돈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합니다. 솔직해. 자, 그러면 I 좋아한다. Like. 자, 이번에는요, 돈을 쓰는 것이라고 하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to, 아까 똑같죠? Want에서랑 I like to. 자, 돈을 쓰다는요, spend money라고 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 like to spend money. I like to spend money 하면 나는 돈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like라는 동사는요, 조금 특이하게 I like to spend라고 해도 되고 I like spending money라고 해도 똑같은 뜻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 like, 아까 want라는 건요, 무조건 뒤에 to를 받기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like라는 애는 굉장히 포용력이 좋아. <laughs> 그래서 to spend도 오케이. Spending이라고 써도 오케이. 내가 둘 다 받아줄게. 난 like. 포용이 넓은 아이니까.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드릴 수 있어요. I like to spend, I like spending. 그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크게 읽을게요. I like to spend money. I like to spend money. 두 번째 문장. I like spending money. Spending money. 좋아요. 그죠? 똑같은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는요, 바로 make라는 동사입니다. 만들다 라는 뜻이고요. 자, 무엇을 만들다? I make 무엇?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간단해요. 자, 나는 피자를 만든다. 어떻게 갈까요? 나는 I 만든다. Make. 그죠? 여러분 뭘 만들고 싶어요? 그죠? 저는 피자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I make pizza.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됐죠? 간단합니다. I make 무엇? I make 무엇? 이렇게 나는 피자를 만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읽을게요. I make pizza. I make pizza. 자, 피자. 아, 피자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그죠? Have 라는 동사입니다. 별표 빵빵빵 have 정말 많이 쓰는 동사거든요. 네, 뜻도 여러 가지인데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have의 기본적인 의미는 뭐냐? 그렇죠. 가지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I have 무엇 하면 내가 뭘 가지다 라는 거겠죠. 그죠? 자, 나는 친구들이 있다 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나는 친구들이 가지고 있다 라는 거겠죠. I 가지다. Have. 자, 무엇, 무엇이에요? 무엇이? 친구들. 어떻게 돼요?
Friends. 좋습니다. 훌륭해. 자, 그렇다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 have friends. 좋습니다. I have friends. 좋습니다. 나는 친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무엇 무엇을 가지다. 자, have의 첫 번째 뜻이었습니다. 잘 들으세요. 무엇 무엇을 가지다라는 거 have의 몇 번째 뜻? 첫 번째. 자, 그러면은 첫 번째니까 그 다음에 몇 번째일 것 같아? 그럼요. 두 번째. 자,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헉, 정말요? 네, 맞아요. 자, I have 다음에 음식이 나오면요. 먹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요게 eat이랑 똑같은 뜻인가요? 천재구나. 그죠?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스테이크를 먹다. 오, I, 자, 먹다. 자, eat 말고요. Have 동사 갈게요. I have steak요. Steak. 이렇게 가면 되겠죠? Yummy. 자, I have steak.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그죠? 같이 한번 읽을게요. I have steak. 그죠? 자, 여기서는 음식이 나올 때는 기본적으로 내가 스테이크를 갖고 있다라는 뜻보다 내가 스테이크를 먹는다라고 할 때가 더 많겠죠. 그죠? I have steak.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스테이크 드십니까? 그죠? I have steak. 자, 우리 세 번째 뜻 가겠습니다. 짜잔. 자, 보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떠어떠한 시간을 보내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떻게 하죠? Have a good day 라고 하잖아요. 그죠? 좋은 하루를 가져라 라는 거는 좋은 시간을 보내라 라는 뜻이니까 어떠어떠한 시간, have 다음에 시간이 나면 그러그러한 시간을 보내다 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have a good day, I have good time 이라고 해도 좋은 시간을 보내다 라는 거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have a good day, have 할 때는 여기서는 보내다가 됩니다. 자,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이야기해 주실까요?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그렇죠. 좋습니다. 자, 우리 have에 제가 알려드리는 마지막 뜻 가겠습니다. 병에 걸리다. 오, 이럴 때도 씁니다. 예를 들어서 그죠? Have 다음에 병이 나오는데, 자, 나 감기 걸렸어. 어떻게 할까요? 나 감기 걸렸어. 자, 감기가 영어로 a cold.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I 병에 걸리다. Have a cold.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죠? 나 감기 걸렸어 라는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 have a cold. I have a cold. 그렇죠. 잘 읽으셨어요. 자, 우리 이렇게 have의 네 가지 뜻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자주 쓰는 동사 다섯 개. 다섯 개가 아니라 다섯 번째죠. 죄송해요. 이제 오락가락. 자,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여섯 개니까. Look 하면요. 무엇 무엇처럼 보이다 라는 거예요. 이거 보다 아니에요? 보이다. 너 멋져 보이는데? 너 예뻐 보이는데? 너 똑똑해 보이는데? 우리 이런 말 쓰잖아요. 그죠?
자, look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데요. 오, 야, 그거 좋아 보인다. 우와, 이런 거, 그죠? <laughs> 발연기. 자, 그거 좋아 보인다. 어떻게 할까요? 자, 잘 보세요. 그거, it. 자, 뭐뭐처럼 보이다. Look. It이니까 s 붙일게요. It looks 좋은 뭐예요? 그렇죠. It looks good. 그죠? 어우, 좋아 보이는데? 라는 거겠죠. 같이 한번 읽을게요. It looks good. 다시 한번. It looks good. 좋습니다. 어우, 좋아 보이는데. 그죠? You look happy. 너 행복해 보이는데. Year 무슨 일이야? 이렇게. 그죠? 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우리 여섯 번째. Sound, 들리다. 뭐뭐처럼 들리다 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똑같아요. 방금 look이랑 똑같아요. 자, 좋게 들린다. 오, 누가 얘기를 했어. 야, 내가 복권에 당첨됐어. 오, 좋게 들리는데, 그죠? 이거 우리나라 말로는 좀 어색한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말을 많이 해요. 오, 괜찮은데? 좋은데? 이렇게 들리는 거죠. 자, 우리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sound good 이렇게 하시면 돼요. Sound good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제가 조금 더 좋은 예를 들어볼게요. 외식하자 그랬어요. 외식하자 그랬더니 sound good. 그쵸? 좋은데? 나도 나가고 싶었는데. 그죠? Sound good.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Sound good. 좋게 들리는데? 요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요렇게 자주 쓰는 동사 한번 정리해 볼게요. Want, like, make, have, 가지다, 먹다. 그죠? 그리고 또 뭐 있었어요? 그죠? 보내다, 병에 걸리다. 그리고 look, 마지막 sound까지 이렇게 우리 6가지 동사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아시겠죠? 자, 퀴즈 풀게요. 나는 영어 말하기를 원한다 라고 합니다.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한다. 원하다 라는 동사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기억하시죠? 기억하시죠? 자, 힌트 드릴까요? 아, 너무 착해. 자, W로 시작합니다. 자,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라는 동사 여러분께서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